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대도시의 사랑법 프로듀서를 맡은 김혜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그럼 영화 만드신 이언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대도시의 사랑법 감독 이언희입니다. 이렇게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모두 행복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고은입니다. 네, 이렇게 귀한 시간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희 영화는 보시고 나면 굉장히 행복한 기분이 느껴지는 영화인 것 같은데 어떻게 행복한 기분이 <laughs> 느껴지시나요? 네, 그 행복한 기분으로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저희 영화 굉장히 열심히 또 간절하게 촬영을 했는데요. 어, 극장에 정말 오래 걸려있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의 도움이 간절히 필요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은 입소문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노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영화 재밌게 봐주셨다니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널리 널리 좋은 입소문 많이 퍼뜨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석 연기한 오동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laughs> 주변에 지석이 같은 사람을 보시면은 도망치시거나 일일이로 신고 부탁드리고요. 예, 정말 이런 사람과 마주하지 않는 행복한 인생들 사셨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 영화가 사실은 극장용 영화잖아요. 그렇죠? 어, 뭐야? <laughs> 극장용 영화잖아요. 극장에서 보셔야 두 배, 세 배로 더 재밌다는 거 주변에 많이 많이 좀 소문 좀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하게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귀한 발걸음 해주신 관객분들께 저희 감사한 마음 전하기 위해서 배우분들과 감독님 사인이 담긴 특별 포스터 준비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크게 손 흔들어서 알려주시면 배우분들께서 직접 자리로 가져다 드리도록.